안녕하세요, 수라입니다. 영등포에 나와 있습니다. 영등포에서 좀 오래된 중식집인데 여기도 서울문화유산으로 등록이 돼 있어요. 한 50년 정도 됐습니다. 보시다시피 대문점이라고 하는 중식집입니다. 메뉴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. 그래서 크게 나누면은 오향장으로 만드는 요리, 그러니까 오향장육하고 오향족발이 있는데, 그거하고 오향장으로 만든 메뉴하고 그 다음에 만두, 크게 두 가지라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이 베리에이션이 많습니다. 만두는 군만두, 물만두, 찐만두 이렇게 있는데, 여기 써 있는 거 보면은 물만두의 원조라고 써 있어요. 그래서 물만두 하나 먹고, 오향장으로 만든 거는 오향장육하고 오향족발이 있는데, 오향장육만 나오는 게 있고 오향족발만 나오는 게 있는데 두 개 합쳐져 있는 것도 있어서 합쳐져 있는 거랑 같이 먹으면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른 거는 특별한 건 없는 것 같고 먹어봐야 알 것 같습니다. 대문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본 반찬은 단무지, 양파, 춘장에 양배추 채 썬 겁니다. 특이하네요. 이건 뭐랑 먹어야 맛있을까요? 딱히 샐러드용 소스는 안 보이는 걸 보면 그냥 그대로 먹으라는 것 같은데, 오향장육과 오향족발입니다. 이게 오향장육 소스인 오향장이라고 합니다. 젤리처럼 만들어져서 따로 나오네요. 장육용 고기 위에 오이채가 올려져 있고 마늘이 보입니다. 그리고 절임도 나오네요. 여기 나온 것 하나하나 잘 섞어 먹으면 된다고 합니다. 모습만 봐서는 고기만 오향장육으로 차게 만들고 그 외에는 일반 수육집이나 보쌈집 비주얼입니다. 마늘은 빼고요. 맨 밑에 상추가 깔리긴 했는데 사장님께서 특별한 말씀이 없으셨던 거 생각하면 딱히 싸먹는 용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이 비주얼이면 뭔가 싸먹어야 할 느낌인데 말이죠. 그릇에 하나씩 담아 먹어보겠습니다. 고기 넣고 오이채 넣고 장육소스 올리고 고기 하나 더 올리고 이것도 좀 올려볼까요? 안 어울릴 것 같긴 한데 절임도 좀 올려주고요. 좀 지저분해 보이긴 한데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. 약간 불안하네요. <laughs> 예상대로 좀 이상했습니다. 젤라틴으로 되어 있다는 그 장육 소스는 뭉쳐있어서 전체 맛과 어울리지가 못하고 간장 폭탄이 되고 다른 재료들은 각자 노는 느낌인데 그나마 맛을 잡아주는 게 오히려 절임입니다. 소스를 고체화시켜서 결정체를 만든 것은 존중하겠는데 그게 맛을 따로따로 느끼게 합니다. 숟가락으로 펼쳐주려고 해도 잘 안되네요. 장소스 조금에 고기 세네 장씩 먹어야 간이 어느 정도 맞는 느낌입니다. 장소스를 소스 그대로 내주시면 적당히 찍어 먹으면 되고, 아니면 뭔가 싸먹을 것을 주시면 그나마 나을 것 같은데, 제 입장에서는 먹기도 불편하고 맛도 제각각이라서 왜 여기가 오향장육 원조집인지는 모르겠습니다. 제가 잘 못 먹는 것일까요? 제일 중요한 장육소스님을 어찌 모셔야 할지 모르겠습니다. 그냥 장육소스 찔끔하고 고기 3겹으로 계속 먹습니다. 제게는 이게 최선의 맛인 듯합니다. 물만두입니다. 개인적으로는 물만두 먹고 괜찮다고 한 곳이 <laughs> 거의 없습니다. 비주얼은 다른 중식집보다 좀 더 색감 있고 부드러워서 괜찮아 보입니다. 생각보다 부드럽고 맛있네요. 오, 이건 괜찮습니다. 만두피가 부드럽고 아주 먹기 좋습니다. 만두소도 적은 양에 비해서는 씹는 맛이 좀 있습니다. 물만두는 총 12개 정도 나옵니다. 약간 퍼진 듯한 느낌이 있는데 그만큼 부드럽게 나옵니다. 물만두가 이 정도면 다른 만두들도 기대해 볼만 하네요. 좋습니다. 맛있어요. 근데 <laughs> 장육은 이거 그냥 고기 먹으러 온 느낌입니다. 보쌈 말고 오향장육용 고기 만들어 놓은 거를 꺼내 먹는 느낌이에요. 뭐 딱히 할 말 없이 그냥 묵묵히 고개 숙이고 먹고 있습니다. 고기는 반이나 먹었는데 소스는 아직도 그대로네요. 이 소스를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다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감당이 좀 안 되네요. 먹지도 않는 마늘을 올려 먹어봅니다. 혹시 여기에 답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마음으로 올려봤습니다. 생각보다 마늘 냄새는 덜 나는데 맛은 마늘 매운맛 추가된 거 외에는 딱히 없습니다. 이게 그나마 살렸네요. 이거 아니었으면 좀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. 먹기는 다 먹었는데 뭔가 아쉬운 한 끼였습니다. 녹화가 안 되고 있었네요. 이래저래 망한 촬영입니다. <laughs> 잘 먹었습니다. 잘 먹고 나왔습니다. 근데 조금 오늘 식사는 뭐 전반적으로 제 잘못도 있지만 좀 아쉬웠던 한 끼였던 것 같습니다. 나름 뭐 리뷰도 많이 있고 그래서 찾아왔는데, 글쎄요. 저는 좀 스타일을 조금만 더 바꾸면은 인기 있을 것 같은데, 지금 상태로는 조금 아쉬움이 많았던 식사였던 것 같아요. 오향장육의 제일 중요한 그 장이 좀 이제 여기만의 스타일로 돼 있어서 먹기는 불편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거를 먹으려고 하면 그게 장의 그 결정체이기 때문에 조금만 먹어도 굉장히 짜요. 그런 점이 좀 <clears throat> 오향장육을 제대로 느끼기에는 불편함이 좀 있었던 것 같고, 같이 먹었던 물만두는 괜찮았어요. 제가 물만두 그렇게 좋아하는 편 아닌데 부드럽게 잘 만들었습니다. 그러니까 만두피도 부드럽고 먹기도 좋았고 물만두는 괜찮았어요. 그래서 다른 만두들도 괜찮을 거라 예상이 됩니다. 근데 물만두 가지고 판단하기 좀 애매한데 물만두를 그 정도 만드는 거 보면은 괜찮다고 볼 수 있어요. 다른 테이블에서는 그 장육 그쪽은 안 먹고 만두만 시켜 먹는 거 보니까 그래도 좀 만두는 좋게 평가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제일 아쉬웠던 점은 제가 메인 카메라를 앞에다 두고 녹화가 <laughs> 되고 있는 줄 알았는데 다 먹고 보니까 꺼져 있었어요. 그냥 부득이하게 전체 샷은 안 나왔던 것 같습니다. 이 먹는 거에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이거를 못 보고 있었어. 이래저래 아무튼 뭐 먹고 갑니다. 저는 또 다른 중식당 찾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수라였습니다.